코인 선물 전문거래소 투세븐빗 가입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접속해서 가입을 해주시게 되면 백 테더를 즉시 받으실 수 있는데요. 링크를 누르면 이렇게 회원 가입창이 나옵니다. 사용하실 아이디, 휴대폰 번호를 적으시고 오른쪽 체크를 눌러주세요. 사용하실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비밀번호 확인을 위해 한 번 더 입력해주세요. Referral code에 일 이 삼 사가 제대로 들어갔는지 확인하고 체크를 눌러주세요. 그림에 있는 숫자를 적어주시고 약관 두 개에 모두 체크해주신 후에 가입 버튼을 눌러주세요. 추가 정보의 빈칸에 맞는 정보를 적어주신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해주세요. 관리자가 확인 후 거래 가능 계좌로 승인됩니다.
비트코인 언제 사야 할지 몰라서 고민이신가요? 저만 그런가요? 다 같이 알아보죠. 우선 비트코인은 단순한 유행어가 아니에요. 금융시장에서 중요한 자산으로 자리 잡았죠. 하지만 투자 시점을 정하는 건 마치 미로찾기 같을 수 있어요. 최근 시장 동향부터 살펴볼까요? 비트코인은 변동성이 큰 자산으로 알려져 있지만 최근에는 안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전문가들은 지금이 좋은 진입 시점일 수 있다고 분석하고 있어요. 다음은 기술적 분석입니다. 차트를 보면 비트코인이 지지선 근처에서 움직이고 있는데요. 더 이상 크게 떨어지지 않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. 반등의 여지가 있다는 거죠. 하지만 숫자만 봐서는 안 됩니다. 숲을 봐야죠. 규제 동향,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, 그리고 세계 경제 상황 등 여러 요소를 고려해야 합니다. 그렇다면 지금이 비트코인을 살 적기일까요? 정답은 없습니다. 획일적인 답은 없다는 거죠. 하지만 꼼꼼한 조사와 시장 상황에 대한 날카로운 분석을 통해 현명한 투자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. 성투하세요.